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눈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어릴 때는 눈이 오면 기분이 좋아서 동네 친구들과 눈싸움도 하고 눈사람도 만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눈이 오는 걸 보면 눈덩이처럼 돈이 불어나는 눈덩이 효과인 스노우볼 이펙트와 저 눈이 얼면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부터 앞서는 걸 보면 동심이 많이 무너진 것 같습니다. 때론 동심을 가지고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동심을 불어넣으면서 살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삼전우가 팔만 육천팔백 원까지 치솟았었는데 오늘 장은 좀 빠지는 하루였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하락장이었던 것 같고 공매도 확정 뉴스도 발표가 되었던 터라 많이 빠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어제 종가보다는 천 원밖에 빠지지가 않았고 조정이라고 보기에도 민망한 하락이었던 것 같습니다. 천 원 정도면 보합 정도라고 해도 무방할 것 같고요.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에 비하면 거의 안 빠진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국내 개인이 워낙 맞대응을 잘해줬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국내 개인들이 삼성전자에 삘이 꽂혀서 미친듯이 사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현상이 아닐까 싶고요. 국내 개인들이 타 종목에서 돈을 벌기는 엄청나게 힘이 듭니다. 타 종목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결코 쉽게 벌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몇 번 벌다가 왕창 잃고 재기를 못하는 일이 허다합니다. 그리고 특히 주식을 잘 모르시는 주린이 분들 같은 경우에 삼성전자 말고 다른 주식을 했을 경우에 돈을 벌 확률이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통계적으로 주식시장에서 오 퍼센트만 돈을 벌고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돈을 잃는다고 합니다.
백 명 중에 다섯 명만 돈을 벌고 구십다섯 명은 돈을 잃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린이는 그 구십오 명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주린이들은 거의 백 퍼센트 돈을 잃는다고 봐도 무방할 것입니다. 다만 삼성전자 장기투자는 여러분이 돈을 잃을 확률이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삼성전자 장기투자는 돈을 벌 확률이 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여러분이 지난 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가져왔다면 원금의 일곱 배에서 여덟 배 가까이 벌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십 년 전에 이억을 넣었으면 지금쯤 십사억에서 십육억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이억이 십사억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인생에서 이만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에이치티에스 창을 꺼놓고 십 년만 살았더라면 나눔 로또 한 방을 맞은 것과 동일한 효과입니다. 그만큼 삼성전자는 안전성과 수익성 그리고 성장성에서 아주 좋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매력은 시세 차익에만 있는 것은 아니고 배당금에도 매력이 상당히 있습니다. 여러분이 배당금 받는 걸 당연히 여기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미국 주식 중에서도 배당금을 안 주는 주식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대표적인 게 테슬라와 아마존입니다. 테슬라와 아마존은 배당금이 없습니다. 시세 차익으로만 승부를 봐야 하는 주식입니다. 하지만 삼성전자는 시세 차익도 볼 수가 있고 배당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십 년 기준에는 배당률이 우선주의 경우에 삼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은행 예금 이자율에 비하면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되는 수준이니까 정말 요즘 같은 저금리 시대에 최고가 아닐까 싶고요. 거기에다가 시세 차익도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 정말 이런 주식이 어디 있나 싶을 정도입니다. 삼성전자 주식으로 노후를 대비하고 성공하는 법은 어렵지 않고 매우 간단합니다. 다만 실천하기가 다소 어려울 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실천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약간의 노력과 환경만 갖추어진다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삼성전자 주식은 십 년 이상 장기 투자를 해야 합니다. 왜냐면 복리의 마법이라고 해서 재투자에 재투자를 거듭하면서 자산은 엄청나게 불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꾸준히 돈이 생길 때마다 정기적으로 사모아 가야 합니다. 주가가 낮을 때만 사면 가장 좋지만 우리는 신이 아니기 때문에 인간이니까 어느 시점이 가장 싼 가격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이 생길 때마다 주가에 연연하지 말고 주식수를 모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하나씩 하나씩 사 모아가다 보면 거위 수는 본인도 모르게 많아져 있을 거고 거위 한 마리 가격도 불어나 있을 겁니다. 그 거위 한 마리는 삼 개월에 한 번씩 자동적으로 황금알을 낳게 됩니다. 여러분이 그 황금알을 팔아서 소고기를 사 먹을 수도 있고 랍스타를 사 먹을 수도 있지만 웬만하면 그 황금알로 다시 거위를 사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황금알을 재투자해 나간다면 여러분과 저는 어느덧 거위의 대농장 주인이 되어 있을 거고, 여러분과 저는 더 이상 경제적으로 그리고 시간적으로 구속되지 않는 삶을 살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거위 대농장 주인이 되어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도록 합시다. 이번 시간에는 오늘도 삼전우 담아갑니다. 거위농장에 거위를 사서 넣읍시다. 황금알을 엄청 낳을 것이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